하실 분 한 판.
세어봐요. 몇, 몇, 몇 마리.
아, 저거는 고구마구나.
네.
가운데 거는. 저건 단호박. 예. 직접 이렇게 재배하신 걸.
치매 어르신 같으면 어르신 붕어빵 몇 개 나왔어요? 몇 마리 나왔어요? 어르신 붕어빵 몇 마리 나왔어요?
열두 마리.
아, 맞아요. 그럼 열두 마리 한번 담아보세요.
열두 마리고 이거는 이제 팥이에요.
어우, 어르신 잘하시네. 음. 어르신, 여기 지금 붕어빵 이게 몇, 몇 마리예요?
이사님, 불합, 불합 이장님, 손영님, 손영님,
이게 이제 그, 네. 네. 아, 이게 지금 이게요. 농주를 드셨잖아요.
예.
이게 지금 안주예요. 안주, 붕어 안주.
우리 사장님하고 연배가 다 비슷하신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예.
어, 그래?
예. 다 비슷하신 것 같아요, 사장님.
과장이 저녁에 잠자고 있으면 어찌고 아니면 사무실에서 잠을 못 찍었어요. 저는 집에 들어가다가
우리 회장님 오십이 년생.
아, 그래요? 그러면 저보다 형님이네?
일 년 삼.
이 지금 들어있는 게 뭡니까, 속에?
그게? 어르신, 이게 뭐예요? 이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그냥 이제, 물론 이제 설명을 해주는데, 지금 드시는 게 뭐예요?
단호박 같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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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단, 고구마, 응.
아이고, 좀 더 생각해 보세요. 이게 고구마 아닌가요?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인지훈련, 이렇게 이제
예.
음, 고구마를.
아이들이 고구마를 제일 좋아해요. 백원아치요? 네, 백원아치.
돈을 많이 받으셔야겠어요.
아, 많이 받아야 돼요.
네, 여기
많이 받아보세요.
네.
기술센터에다가 말해야겠네요.
이것도 처음에는 아, 막 우리가 막 알바를 쓰고 막 그랬어요.
이거 여기를요?
아, 이런, 이렇게 막 하는 걸. 근데 딱 깔아놓고 하니까 본인들이 또 막 그릇도 씻어주고 하고 막 그래요.
그럼 지금은 그렇게 운영은 안 하고 두 분이서만 계속 같이.
예. 안, 사람 두고는 안 되겠더라고. 보세요. 이, 이거 준비하려면 며칠을 준비했는데 사실 이렇게 하면 보통 사람들은 비싸다라고 생각하는데, 쌀까지,
그러면은 여기 이것까지만 지금 사장님이 하고 한 번 수업이 수업 한번 이론 수업이라든지 아니면 예를 들면 이제 뭐 다른 뭐 그런 수강생분들 뭐 한 분 정도 체험하실 그 기회를 한번 주면 안 될까요?
어, 저, 예, 학생들 엄청 좋아하고, 또 인지가 안 되는 막 그런 좀 특수 아동들도 와서 막 자기들이 했다는 거고, 예.
한 판이라도. 저 약간 성취감 같은 게 있겠죠.
이거 만드는 거?
음.
아, 안에 들어가셔갖고.
두 명 할 수 있어요? 두 명 할 수 있으면
옆에 같이 해보세요. 네, 들어가서 해보세요.
같이 해보여?
네, 해보셔요.
아, 지금 수제자 지금, 수제자 교육하고 있어요?
장갑을 끼고 해야 돼요.
사진 좀 찍어주세요.
네, 수제자 교육. 자, 멋있게 취직하셨네.